이해하시겠어요? 일단 그래서 그거 보시고, 또 하나 주발초의 자본전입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게 보통 이제 어 자본잉여금의 자본전입인데, 요거는 여러분들 예를 들어 주발초 삼십에 대한 뭐 똑같아. 자본금 금액은 뭐 상관없으니까 삼십을 주게 되면 요거는 여러분들 삼십이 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이 주발초의 자본전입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 무상증자라고 해요. 무상증자. 보통 무상증자인데, 무상증자가 일어나도록 주주 입장에서는 회계처리가 없어 일단. 근데 세법 입장에서 세법 입장에서 여러분들 무상주의 자본전입이 일어났을 때, 무상증자에서 주발초의 자본전입이 일어나면 요거는 그러면 무상주 받았을 때 또 세법도 아까처럼 주식배당처럼 이걸 과세할 거냐인데, 그럼 이 삼십은 누구 거야? 이 삼십은 내가 출자한 금액 내 거잖아. 내 거. 내 거를 통해서 내가 주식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세법 입장에서도 이건 과세시키지 않겠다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무상증자 일어났을 때는 세법 입장에서도 얘가 과세 안 해서 세무조정이 안 나와요. 그러면 세무조정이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것처럼 이것처럼 무상주, 아니 무상주로 받았을 때 의제배당 원이라는 거는 얘를 얘기하는 건데, 잉여금의 자본전입을 통해서 무상주가 들어왔을 때 그때는 하나는 과세되는 재원이 있고, 재원, 재원, 그 잉여금의 재원이 있고, 하나는 과세되지 않는 재원이 있어. 그걸 구분해서 여러분들 암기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그 요약을 하면, 요약을 하면 일단 피투자회사, 피투자회사의 이제 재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잉여금의 재원인데, 잉여금의 재원이 예를 들어서 이익잉여금이다. 이익잉여금을 재원으로 해서 이제, 이제 무상주 수령하는 거예요. 무상주 수령하면 요거를 의제배당으로 볼 건지, 당연히 의제배당으로 봐요. 이렇게 잉여금을 통해서 자본전입하면. 근데 자본잉여금, 자본잉여금이란 건 대표적인 이제 우리가 아까 말한 주발초인데, 주발초를 통한 이제 자본전입, 자본전입 무상주 주게 되면 의제배당으로 안 본다. 그래서 지금 결론은 이제 이 두 가지로 나눌 건데, 아, 이렇게 하면 쉽죠. 근데 이제 예외가 있어. 예외가 있는데, 예외가 자본, 잉여금 등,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상증자를 줘도 이게 자본전입이 됐, 자본전입이 됐을 때 의제배당으로 보는 예외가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걸 암기하셔야 돼요. 그러면 만약에 재원이 이걸 일 번이라고 할 거고 이 번이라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 번과 이 번만 구분할 수 있으면 돼요. 그러면 계산하는 건 제가 알려드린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일 번이라는 건 얘, 일 번이라는 건 얘고 이 번이라는 건 얘. 한마디로 의제배당으로 볼 건지 안 볼 건지로 재원을 구분을 하셔야 돼. 그럼 얘는 몇 번으로 가야 돼? 얘는 당연히 일 번으로 가야 되는 예외사항인 거예요. 그래서 그 예외사항이 이제 첫 번째, <clears throat> 첫 번째, 어, 일단 어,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음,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좀 이따 구분을 따로 할 건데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것 중에서 얘는 이잉여금이라는 거는 세법상 입금이라고 보시면 돼. 일 번은 세법상 입금을 자본전입시키는 거예요. 세법상 입금이 아닌 것들 자본전입시키는 거. 유일하게 우리가 자본 중에서 세법상 입금인 게 하나 있다고 했어요. 자기주식 처분이익. 주식 발행 초과금은 당연히 열로 가요. 근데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회계상으로는 뭐예요? 그 자본잉여금인데 세무상으로 입금이라고 했죠. 그래서 세무상 입금이기 때문에 열로 들어가는 거야. 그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자기주식, 자기주식 이 소각이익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아, 이게 어려운데 자기주식 소각이익이라는 건 처분이익하고 다르죠. 얘는 지금 얘도 그 동그라미 이 번에 들어가는 자본잉여금이에요. 그래서 감자차익이니까. 근데 자기주식 소각이익 중에서 두 가지 중에 하나 어, 경우인데 어, 소각 당시, 소각 당시 시가가 취득가를 초과한 자기주식 소각이익인지 확인하셔야 돼. 이 소각이익이 소각할 때 시가가 취득가액을 초과한 케이스에서 소각이익이 나온 것들은 얘네는 일 번으로 보겠대, 일 번으로. 어? 그 이유가 뭐냐면 소각할 때 취득가보다 시가 초과했는데 이걸 처분하면 자기주식 처분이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분이익은 열로 간다고 했잖아. 근데 소각을 시켜서 이 번으로 보낸 거예요. 그런 것들은 둘이 형평 차원에서 일 번으로 보내겠대. 네? 이해가 어렵죠. 그리고 나중에도 이해하더라도 일단 이렇게 보시고, 두 번째, 소각일로부터 이게 더 중요해요. 이 년 내 자본 전입시킨 거. 자본 전입시킨 거. 하, 이런 것도 일단 제가 일 차 때 설명한 그건 더 쉽게 설명해요. 더 쉽게 설명하고 또 요거 한번 듣고 나서 이해가 안 가신 분들은 그때 한번 들어보시는 게 좋아. 거기까지 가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어, 하여튼 음, 그때는 뭐 회계 처리를 제가 자본 회계 처리도 쫙 설명드리고 뭐 쫙쫙 했는데 그러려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 근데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할 시간이 없으니까 결론만 이제 뽑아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이건 다 공부했었어야 돼. 이 특히 손금 쪽은 공부를 안 했어도 여러분들 그때 배우면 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근데 입금은 이건 기본적인 내용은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지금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해가 되냐 안 되냐는 조금 약간 달라요. 그래서 하여튼 이해가 최대한 되도록 노력해 보시고, 여기 안에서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 어 제가 일 차 때 수업했던 내용을 한 번만 들어보시면 이제 쉽게 올 거예요. 근데 그것까지 안 해도 이해는 가실 거야. 소각일로부터 이 년 내 자본전입. 소각을 할 때 자기 소각이 나왔죠. 근데 이걸 가지고 자본전입을 이 년도 안 돼서 하겠대. 그러면 그 소각이익에 대한 부분은 얘를 뭘로 보겠다? 이제 일 번으로, 보, 일, 이 번, 일 번 아니고 지금 이거를 이제 뭘로 보겠다? 동그라미 의제배당 재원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원래 얘는 재원이 이 번이잖아. 응? 근데 얘 재원을 일 번 재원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거 의제배당으로 과세한 재원으로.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첫 번째 중요한.